안녕하세요. 연휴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모히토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즘 가족모임이나 집들이 많이 하시는데요. 식사 전에 한 잔씩 드시면은 식욕 없으신 분은 식욕이 살아나고요. 식욕이 너무 많으신 분은 살짝 줄여줘요. 이렇게 생긴 거 아시죠? 이게 jigger예요. 제가 마가리타 만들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게 저 조그만 거는 일 온스, 큰 거는 이 온스예요. 온스는 이십구 점 오칠사 밀리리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삼십 밀리리터로 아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라임 주스를 일 온스 넣어주세요. 레몬즙 쓰셔도 되는데요. 시판하는 레몬즙, 라임즙은 쓰지 마세요. 이제 필요한 거는 화이트 럼이에요. 화이트 럼을 이번에는 이 온스를 넣어주세요. 이 온스가 미국 더블샷이에요. 우리나라 소주잔보다 조금 더 커요. jigger가 없으시면은 소주잔으로 대체하시면 돼요. 어, 여기다가 설탕을 티스푼 하나를 넣어주세요. 꿀이나 다른 시럽으로 된 액체 상태가 아닌 설탕을 넣으셔야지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애플민트를 두세 가지 넣어주세요. 조각조각 잘라서 넣지 마시고 통째로 넣으세요. 그리고 나무 방망이를 이용해서 애플민트를 좀 눌러주세요. 설탕의 결정이 애플민트에 닿으면서 애플민트의 향이 저 액체 전체적으로 잘 우러나게 돼 있어요. 혹시 자취하시는 분 중에서 친구들 초대할 때요. 어, 그 중에 식신이 있다. 나의 한 달 생활비가 통째로 날아갈 것 같다. 그럴 경우에는요. 럼이랑 설탕이랑 라임 주스를 각각 두 배씩 늘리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충분히 민트 향을 우리셨으면은요. 여기다가 또 다른 두세 가지의 민트를 넣고서요. 이번에는 살짝살짝 눌러주시기만 하세요. 이러는 이유는요. 민트를 전체적으로 다지다 보면은 칵테일 마시면서 민트가 자꾸 입안으로 딸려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으니까 저렇게 민트 다진 거를 제일 바닥, 그리고 조금만 다진 거를 위, 그리고 그 위에다가 얼음을 올리시면은요, 민트가 맛은 충분히 나오면서 그 조각이 입까지 들어오지는 않아요. 어, 원래 얼음도 좀 부셔야 되거든요. 근데 늦은 시간이라서 부시면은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냥 통째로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탄산수를 넣어주세요. 탄산수가 없으시면은 스프라이트 같은 거를 넣어주셔도 돼요. 술을 못 드시는 분이 계시면은, 음, 럼은 빼시고 스프라이트를 채워주시면 돼요. 그냥 이 상태로 드셔도 되지만은 조금 장식해 볼게요. 라임이 들어갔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라임 조각을 잘라서 넣고요. 민트 잎도 하나 따다가 올려놔 봤어요. 음, 그리고 정말 이 상태로 드시는 게 딱 좋은데요. 제가 좀 촌스럽게 여기다가 우산 같은 거를 <laughs> 꽂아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소주로 대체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럼은 굉장히 저렴한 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별 부담 없고, 민트 없으시다고 쑥갓이나 깻잎을 넣으시는 분도 계신데요. 그러면 쿠바 사람들이 서운해해요. 그래도 맛있겠지만 그거는 모히토는 아니죠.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